자, 이거부터 보죠. 자, 항등식 관한 문제고요. 삼 차식 만드는 문제인데 봐봐, 역시 에프엑스는 삼 차식이라고 나오고, 자, 이 문제 우리 굉장히 많이 풀어본 문제입니다. 제가 빌드업 할게요. 피 원은 일이고 피 투는 이고 피 쓰리는 삼일 때 피 사를 구하시오. 이렇게 나오면 우리 처음에 우리 요 배울 때 사요 뭐 이런 친구들 많이 있었잖아. 그치? 자, 요 문제를 풀기 위해서 삼 차식을 만들어 주는데요. 피 원 마이너스 일이 영이고 피 투 마이너스 이가 영이고 피 쓰리 마이너스 삼이 영이잖아요. 이 주어진 조건에서 왼쪽으로 이항만 한 거야. 그러면 요 놈을 바탕으로 피엑스 마이너스 x는 영이라는 식은 여기다가 일, 일 집어넣으면 영 되고 이, 이 집어넣으면 영 되고 삼, 삼 집어넣으면 영 되는 식이잖아. 그래서 일 집어넣으면 영이 되고 이 집어넣으면 영이 되고 삼 집어넣으면 영이 되는 삼 차식. 그 식이니까 그 식을 어떻게 잡았어? 엑스 마이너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이, 엑스 마이너스 삼 이렇게 잡았죠. 근데 이 문제에서는 앞에 항상 뭐가 있어요? 최고차항이 일인 삼 차식일 때라고 문제가 나와요. 그래가지고 최고차항 일이니까 만약에 그 말이 없으면 일 집어넣어, 이 집어넣어, 영, 삼 집어넣어 영이 되는 거는요. 얘도 있지만 얘도 있고 얘도 있고 이 앞에 뭐가 붙어도 다 그렇게 되는 식이잖아. 그래서 최고차항이 일이라는 게 나오고요. 자, 요렇게 식을 만들어 놓은 다음에 피 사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다가 피 사 마이너스 사가 사 집어넣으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되는 거고, 따라서 피 사가 육이고 넘어가니까 십 해서 이렇게 십 이렇게 구하는 거잖아. 그리고 이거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게 우리가 좀 전에 풀었던 고쟁이에서 나왔던 문제고, 그 다음 얘랑 똑같은 건데 봐봐. 에프엑스는 삼 차식인데 얘는 일, 이, 삼, 사, 네 개가 나와 있죠. 그 이유가 뭐야? 얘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몇이라고 안 나오잖아. 그러니까 한 가지 정보를 더 준 거야, 네 개로. 여기서는요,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다. 그래서 x세제곱 이렇게 된다. 피엑스가 이런 거를 전제하에 가기 때문에 이렇게 세 가지 조건만 나온 거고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식을 딱 세울 건데요. 그럼 이것도 에프 일에다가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영이고 에프 이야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영이고 에프 삼이야 그 다음에 사분의 오야 오가 영이고요. 에프 사야 마이너스 오분의 육.
이렇게 됐죠? 그러면 이거를 가지고 요거 일 집어넣어, 이 집어넣어, 삼 집어넣어, 사 집어넣어 했을 때 요렇게 나오는 식을 만들어 줄 거예요. 일, 이, 삼, 사 요게 들어가는 게 x야. 그래서 에프엑스고 일 들어가면 이, 이 들어가면 삼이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분의 얘보다 일 큰 수 x 플러스 삼, x 플러스 이, 요거보다 일 큰 수는 영 이렇게 되면 요 식은 무슨 식이야? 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고 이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고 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고 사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는 거야. 그치? 자, 근데 에프엑스는 삼 차식이래. 에프엑스는 삼 차식에서 이거는 지금 뭐야? 분수식이죠. 그래서 요 식의 양변에다가 x 플러스 일을 곱해봐. 요 식의 양변에 x 플러스 일을 곱하면 x 플러스 일 에프엑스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는 영. 요식, 요식. 요식은 어때요? 역시 일, 이, 삼, 사를 집어넣었을 때 영이 되는 식이잖아. 그치? 그러니까 이 식을 이제 어떻게 쓸 거야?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삼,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쓸 거라고. 그러면 얘가 삼 차식에다가 일 차식 곱하니까 사 차식 됐죠? 그치? 여기도 사 차식이죠? 최고차항 계수 일이란 말 없으니까 여기다가 k 이렇게 딱 잡자고. 됐죠? 그러면 이제 좌변 사 차식, 우변 사 차식 이제 뭐를 집어넣을까요? 일, 이, 삼, 사는 의미가 없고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여기가 다 날아가잖아. 그래서 k를 구할 수 있겠네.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으면 여기 영 되죠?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고 여기는 k에다가 마이너스 일 들어가니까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사, 마이너스 오 이렇게 되죠. 그러면 육, 오, 육, 오, 삼십, 삼, 사, 십이. 아, 백이십 케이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따라서 k가 몇이야? 마이너스 백이십분의 일이네. 그럼 이제 다 구했죠? 그래서 여기 요 식에다가 이제 k에다가 마이너스 백이십분의 일만 때려 넣으시면 x 플러스 일에 에프엑스고 마이너스 x 플러스 이가 마이너스 백이십분의 일이야. x 마이너스 일, x 마이너스 이, x 마이너스 삼, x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고 내가 구하는 건 뭐니? 에프 오를 구하는 거잖아. 그럼 이제 여기다가 오를 때려 넣으면 되죠. 오 집어넣으면 오 더하기 일이니까 육 에프 오에다가 마이너스 칠은 마이너스 백이십분의 일이고 뭐 집어넣니 지금? 오 집어넣나요? 오 집어넣으면은 사, 삼, 이, 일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삼, 사, 십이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십 남았고 오 이렇게 되네. 그러면 육 에프 오의 마이너스 칠은 몇이야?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이렇게 됐고요. 육 에프 오는 칠 넘어가니까 오분의 몇이니? 삼십오에서 삼십사가 되고 최종적으로 따라서 에프 오는 어, 여기다가 육분의 일 곱하면 되겠네? 육분의 일? 그러면 몇이야? 이, 삼은 육, 십칠, 오, 삼, 십오분의 십칠 이렇게 나왔죠. 그래서 에프 오가 십오분의 십칠인 거야. 그러니까 이렇게 삼 차식 만들어서 찾는 문제가요. 그러니까 요 기본 형태를 바탕으로 굉장히 여러 개로 유형이 나오고 있잖아. 그러니까 어떻게 나오더라도 큰 그림은 그냥 그려가면서 접근을 하셔야지.